안녕하세요. 소액결제현금화를 도와드리는 정식 사업자 등록업체 준호티켓입니다. 무허가 업체는 피하셔야 합니다. 사기를 당하니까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무허가 업체 잡는 방법은 국세청 홈택스에 접속하셔서 사업자 상호명 검색하시면 됩니다. 나오지 않으면 무허가 업체입니다. 소액결제현금화는 휴대폰으로 소액결제를 서비스로 상품권을 매입하여 업체에 수수료를 지불하시고 내 통장으로 입금받으시면 되는 삼 분 내로 가능한 초스피드 간편 서비스입니다. 월 최대 이백만 원까지 신용카드 현금화 월 최대 카드당 백만 원씩 이용하시면 비상금 마련에 아무런 문제없는 서비스입니다. 업체마다 수수료율이 다르기에 이 점 주의하셔야 합니다. 준호티켓 업무 시간은 매일 오전 일곱 시부터 다음날 새벽 한 시 삼십 분까지이며 매월 일 일은 소액결제, 신용카드 한도가 풀리는 날이므로 이십사 시간 운영 중입니다. 언제든 전화 주시면 친절한 전문 상담사가 대기 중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소액결제현금화, 신용카드 현금화, 사기방지 전문 정식사업자 등록업체 준호티켓입니다. 신용카드 현금화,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해서 궁금하시죠? 이용 방법은 휴대폰으로 상품권을 구매하셔서 업체에게 수수료를 지불하시고 판매하는 방식입니다. 돈이 급할 때 이용하시기 좋은 서비스입니다. 휴대폰 월 최대 이백만 원까지, 신용카드는 카드당 월 최대 백만 원입니다. 복잡한 대출 심사 없이 이용 가능해서 요즘 사람들이 많이 찾는 서비스입니다. 무허가 업체를 이용하시면 사기당할 확률이 크기에 무허가 업체 걸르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국세청 홈택스에 접속하시고 사업자로 업체명 검색하셔서 나오지 않는다면 무허가 업체입니다. 이런 업체를 이용하시면 입금조차 못 받으실 수 있고 과도한 수수료에 놀라실 수도 있습니다. 저희 준호티켓은 정식 사업자 등록업체이며 업계 최저 수수료를 자랑합니다. 소액결제 현금화 서비스는 매월 일 일이면 한도가 풀리기 때문에 매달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신용카드 현금화도 마찬가지고요. 궁금하신 점이나 이용 방법 등은 전화 한 통 주시면 전문 상담사가 친절히 상담해드립니다. 준호티켓 업무 시간은 매일 오전 일곱 시부터 다음날 새벽 한 시 삼십 분까지입니다. 매월 일 일은 한도가 풀리는 날이라 이십사 시간 운영 중입니다. 준호티켓을 잊지 마시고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